개성 만점, 개성 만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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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챔피언 된 거 축하해주는 건 너무 고마운데 이제 그만해도 돼.
저희가 더 기분이 좋아서 그래요. 개성 만점, 개성 만점.
개성 오빠, 내가 개성 만점을 응용해서 더 재밌는 걸 만들어봤어.
너 재미없기만 해봐.
학교를 열심히 다녀서 개근을 하면 개근 만점, 개근 만점 어때?
뭘 어때? 야, 개똥 만점이다. 겠다.
야야야야, 야, 참아 참아 참아. 근데 이건 나도 네 편 못 들어주겠다.
덜덜덜.
난 충분히 웃겼어.
아니 근데 연보라 개그 왜 이렇게 웃어줘요? 가족이라도 돼요?
연보라랑 나랑 가족이잖아.
에?
응? 맞다! 진보라가 진개성 선수의 사촌 동생이니까 진보라랑 연보라도 사촌이고, 그러니까 진개성 선수랑 연보라가 친척관계 맞네?
아무튼 연보라 잘했어. 가자.
내가 잘했어. 내가 잘했어.
내가 잘했어.
진보라랑 진개성 선수랑 진... 사촌.
잘했어.
연보라 좀만 더 연습해.
아.
그러면 나 먼저 갈게. 안녕, 학교 잘 가.
아, 네. 바이바이.
얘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진개성, 반드시 아이오씨 챔피언 벨트 내가 뺏는다.
염색할 때 된 거 같은데? 오, 예니 안녕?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야생가이.
아, 아니까 소개 안 해도 돼.
안 돼요. 멀티맨들은 항상 등장할 때 자기소개 해야 돼요.
아, 선배님, 이번에 아이오씨 챔피언 되신 거 축하드려요.
그래.
진짜 멋있다, 벨트. 우와.
야, 너 급식왕 챔피언 벨트도 충분히 멋져.
얘니건 플라스틱 플라스틱. <laughs>
아, 아, 그래도 의미 있는 벨트잖아. 이거 급식왕 친구들이 원하는 거 다 들어줄 수 있는 벨트야.
그게 심부름꾼이지 뭐.
뭐?
야야야, 그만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그건 그렇고 선배님, 저 레슬링 훈련 시켜주십시오.
그래, 예니도 데뷔해야 되니까 자세 잡자.
아, 지, 지금 여기서요?
그럼 언제 어디서든 훈련을 해야 실력이 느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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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벨트 맡아줘.
아, 이거 플라스틱 가볍네.
어, 내 것도.
어, 어이구, 세라 무겁다. 아.
가자, 나가.
내가 얼마 전에 케이에이키드 오빠 기술 쓰는 거 직접 봤거든? 근데 너무 귀여운 거야! 지금 찍었어.
야야, 조용히 안 해! 이제 곧 발가락쌤 수업 시간인데 뭔가 마음을 깨끗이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발가락쌤 자체가 더러우신데?
하지마! 아, 근데 수업 시간 한참 지났는데 발가락쌤 왜 안 오시지? 교무실 한번 가봐. 어? 안 가?
누구한테 말하는 건데?
나다 싶으면 가!
나구나.
발가락쌤! 어? 예니 언니?
아, 제발요, 진짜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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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도 해. 손이 발되게 빌어.
응? 응? 나 야생에서 살아서 손, 발, 나 이걸로 밥 먹고 밥 먹고 다 하는데.
자, 내가 해석을 해줄게. 그러니까 너 야생에서 와서 손이 발이 되게 빌어 하니까 이게 손인가 이게 발인가 헷갈려 이렇게 해서 웃기고 싶었던 거 아니야? 잘했어. 너 가희는 잘한 거야 이거는. 어.
아, 근데 무슨 부탁하는데요?
아, 예니가 우리 급식학교에서 같이 공부하고 싶다잖아.
아, 저 야생에서 와서 잘 모른단 말이에요. 진짜 소문으로는 발가락쌤이 아는 것도 많고 현명하다고 들어서 저 좀 많이 알려주세요.
그거 소문인데.
아니, 다 좋은데 내가 널 왜 안 받아주는지 모르겠어?
어, 네, 모르는데요?
하, 연보라, 설명 좀 해줘.
아, 그게
아! 아! 떡볶이 사드릴게요.
당장 수업하자.
와, 수업하자.
네가 언제 수업을 들어?
어? 수업 먹는 거 아니야? 수업 맛있다.
아니야.
자, 그러니까 내가 설명을 가, 가, 야생가에는 지금 웃기려고 했던 거야. 웃기려고 했는데 안 웃긴 거야. 왜 너 이래서 넷플릭스 갈 수 있겠어?
아, 아 넷플릭스가 뭐?
자, 애들이 없잖아. 가희는 최선을 다한 거야 이게. 이해해야 돼, 급식왕 팬들은. 알았지?
챔피언님, 네가 날 좀 도와야겠다.
내가? 널 왜?
아, 진개성 다음으로 내가 챔피언이 돼야 되니까 내가 챔피언이 되면 너한테 잘해줄게.
그럼 소떡소떡 많이 사줄 거야?
당연하지.
음, 싫어.
뭐? 왜?
다시 챔피언이 될 사람은 바로 우리 시호니까. 이랑 니까지까 어딜 넘봐?
뭐? 너 말 다 했어? 어?
어머! 어머! 어딜 넘봐?
거긴 안 넘봤어.
어, 기분 나빠. 나 갈 거야.
어, 어, 수치스러워.
자, 오늘부터 급식왕 학교에서 같이 공부하게 된 예니다. 박수!
어, 발가락쌤, 근데 구구 이사장님께는 허락 받으신 건가요? 또 떡볶이 얻어먹고.
조용히 조용히! 너 누가 맘대로 질문하래!
예?
내가 시키는 것만 해. 조용히 해!
아니, 질문 마음대로 못합니까요?
당연히 질문 맘대로 못하지! 내가 시키는 것만 하라고!
알겠습니다!
누가 대답하래!
아,
대답도 내가 시키면 하란 말이야! 누가 숨 쉬래! 아! 숨도 내가 시키면 그때 쉬란 말이야!
아, 숨 쉬어도 됩니까요?
살살 쉬어.
발가락쌤, 저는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어, 당연하지. 내 애제자 얌생이는 편하게 질문하려.
예니 누나 그럼 급식학교 매일 오는 거예요?
물론이지.
아니요, 저 오고 싶을 때만 올 건데요.
뭐? 너 매일 오는 거 아니었어?
아, 그건 힘들잖아요. 저 오고 싶을 때만 올래요.
얌생아, 한마디 해.
다들 자기 멋대로야!
잘했어. 알았어, 그럼 수업 시작해. 자리에 앉아. 한문 수업 시작할 거야.
잠깐만요. 한문이요? 재미없잖아요.
뭔 소리야, 한문 수업 얼마나 재밌는데.
맞아요. 발가락쌤 수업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요.
네 생각은 어때, 얘들아?
솔직히 재미없어요.
뭐! 나 이런 기분으로 도저히 도저히 수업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못해! 아 정말.
와, 살았다! 와, 살았다! 괜찮아? 괜찮아? 편하게 쉬어도 돼. 어, 어지럽지? 화장실 갈까?
누구를 내 편으로 만들지? 야, 어? 네 주인 옌이 어디 있어?
얘네는 주인 아니야. 친구.
아, 그러니까 네 그 옌이 어딨냐고.
아, 아.
뭐?
간식.
아, 간식. 아, 줘야지, 줘야지. 간식 이게 진짜 미쳤나? 어? 어? 옌이 어딨냐고! 어? 아니, 뭐라는 거야, 이거 진짜 똑바로 가라.
얘네는 급식야 교실.
어. 급!
이왕 교실.
아니, 이게 진짜 이게 둘 맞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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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발음이 안 좋아서 그래. 얘네는 급식왕 교실.
급식왕 교실? 오케이. 아유, 착해.
얘들아, 내가 야생에서 살아남는 방법 알려줄까?
네!
아니요!
왜? 넌 유치원이니까 꼭 필요할 것 같은데?
웃지 마!
아, 아, 알았다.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얌생이 이름에서 미음만 빼면 야생이다. 야생이, 얌생이.
그건 나도 못 웃겠는데.
아, 미안.
아, 그니까 야생에서 무서운 맹수랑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아! 숨어요! 이렇게! 짜잔! 안 보이죠? 숨었다! <laughs>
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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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정답, 정답, 정답! 보, 보호색을 띈다! 어, 어, 정답! 와! 보호색은 제가 잘해요. 어? 핑크.
웃기다 웃겨! 야 진짜 웃겨!
연보라가 웃기다니. 연보라가 웃기다니!
얘들아 뭐해?
어! 와 진짜
아 이거 내 팬분이 내 팬이 이거 감사하다고.
뭐예요 뭐예요? 오! 오! 우와! 얘들아 이거 개성 맞죠?
와, 개성공격이네. 짱이다.
아이, 주신 팬분한테 감사해야지 뭐.
우와 이런 거 처음 본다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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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와, 잘 먹겠습니다.
먹어 먹어 먹어.
많이 마셔, 많이 마셔.
안 마셔도 돼?
사랑한대요, 사랑한대요.
아, 진개성이 인기도 많으니까 선물도 받잖아.
아, 선물 하나 더 줘야겠다.
어, 뭔데, 뭔데?
에버랜드 좋아하는 사람 있어?
어, 저요, 저요, 저, 저 진짜 좋아해요.
아니야, 내가 더 좋아해.
너 에버랜드 갈 수 있는
티켓. 자, 자유이용권.
오, 대박.
지도야, 지도.
속았잖아요.
이게 지도일 거 예상했어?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이야.
와! 개성 만점! 개성 만점! 개성 만점! 개성 만점! 개성.
나도 예상 못했어. 어, 열받아. 열받았더니 밤새 잠도 못 잤네. 씨. 보건실에서 잠이나 잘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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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어, 아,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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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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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One, two, three.
야, 야, 야.
저는 찰리걸. Here is your winner and your I O C champion, 이랑.
아, 아, 내가 챔피언이다! 내가 챔피언이다! 내가 챔피언이다. 내가 챔피언이다. 아이씨, 뭐야? 챔피언이, 네가 왜 여기 있어?
네가 날 불렀잖아. 내가 챔피언이다. 내가 챔피언이다. 어? 날 넘봐도 돼. 네 복근.
아이, 내가 언제 챔피언이다라고 그랬어? 챔피언이다라고 했지.
아무튼 무슨 꿈을 그렇게 꿔?
내가 진개성을 꺾고 아이오씨 챔피언이 되는 꿈.
응, 꿈에서까지 그렇게 원한다면 좋아, 내가 도와줄게.
정말? 나 아이오씨 챔피언 되는 거 도와주는 거야?
아니, 급식왕 챔피언 예니가 날 이기고 급식왕 벨트를 차지했거든. 그거라도 갖게 도와줄게.
급식왕 챔피언이 되면 뭐가 좋은데?
구독자 친구들이 원하는 걸 들어줘야 돼.
그게 좋은 거야?
싫음 말고 괜히 도와주려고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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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꽁 대신 닭, 아이오씨 챔피언 대신 급식왕 챔피언.
얘들아, 우리 쿵쿵따 챌린지 하자.
쿵쿵따 챌린지? 좋은데요? 자자자자, 하나, 둘, 셋, 넷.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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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쿵쿵 따 쿵쿵 쿵쿵 따
개성 쿵쿵 따.
성가셔 쿵쿵 따. 내가 얌생이한테 쿵쿵 딸 거 예상했어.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이야.
와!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야! 너에게 도전한다.
야, 너는 내 상대 안 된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어. 그리고 네 도전 받아줄 마음 일도 없거든.
누가 너한테 한대?
너가, 너가 좀.
예니! 네가 가지고 있는 급식왕 챔피언 벨트에 도전한다!
나? 급식왕 챔피언 벨트?
어? 급식왕 챔피언 벨트는 언제 어디서든 도전할 수 있다는 규칙이 있지. 이랑 여기서 레슬링 할 거야?
당연하지.
아싸, 링더맨!
어, 선배님 저 어떡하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어. 화이팅!
아, 아, 선배님. 아.
멀쩡해! 예니 힘내, 예니 힘내! 어, 거기 거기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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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아, one, two, three!
예니 괜찮아?
맨날 챌린지만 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아니야, 아프죠, 어떡해.
어, 찰리거리다.
어?
Here is your winner and your 급식왕 챔피언 이랑!
어쩔 수 없지만 챔피언이세요.
예! 내가 급식왕 챔피언이야!
아,
분하다.
예니 너 특훈이야.
근데 이제 급식왕 챔피언이 됐으니까 구독자들 요청사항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마든지!
구독자들이 떡볶이 사달라는데?
어, 이랑님! 구독자 친구가 신길동 매운 짬뽕을 먹어달라는데요?
매운 짬뽕? 그거 엄청 매운 거 아니야?
네, 맵죠?
야, 쫄았냐?
쫄기 누가 쫄아? 그래, 너 나랑 대결해.
내, 내가 왜?
뭐 챔피언이 겁먹었나 보지? 으, 겁쟁이. 으.
안 쫄았다. 지금 당장 가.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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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진짜 매울 텐데.
그니까.
후회하실걸요?
어, 그거 먹으면 혀 마비돼서 이렇게 되는데 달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라와!
씨, 가란다고 못 갈 줄 알아. 씨. 못 먹을 줄 알아.
나 따라가 봐야지. 괜찮으려나?
야, 너 그거 좀 그만해. 그거 하나 잘한다고 그거만 주구장창하네. 개그를 짜.
얘들아 안녕! 우리 급식걸즈가 성남 아트리움에서 십일월 구일에서 십일 뮤지컬로 찾아갈게. <laughs> 많이 많이 보러 와! 인사하자 우리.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마 봐봐, 여기 봐봐, 나를 봐봐, 마술 봐봐. 앙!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